실내 마스크 해제할지 여부는 다음 주 금요일에 발표된다고요?
네, 정부는 현재 실내 마스크 해제 기준을 놓고 전문가 토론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토론회를 거쳐 오는 23일 실내 마스크 착용 기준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상 회복 준비가 속도를 더하고 있지만 겨울 재유행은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오늘 신규 확진자는 8만 4,571명으로 전주보다 1만 명 가까이 늘었고 감염 재생산 지수도 1.04로 8주째 이를 넘었습니다. 재감염 비율 역시 증가했습니다. 위중증 환자는 463명, 사망자도 46명에 달합니다. 조 장관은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 재감염 시 사망 위험은 2배, 입원 위험은 3배 넘게 증가한다는 해외 연구를 소개했는데요. 중증화를 막는 것만큼 감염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하다며 백신 접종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 2부에서 YTN 김연아입니다.